오늘은 신소재, 플라스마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플라스마, 뭔가 에스에프 영화에 나올 법한 이름이죠? 하지만 우리 생활과 아주 밀접하답니다. 플라스마는 고체, 액체, 기체, 다음의 제사의 물질 상태입니다. 기체에 엄청난 에너지를 가하면 플라스마가 되죠. 번개, 오로라, 심지어 태양도 플라스마 상태랍니다. 플라스마의 진짜 매력은 뭘까요? 바로 반응성입니다. 다른 물질과 아주 쉽게 반응해서 새로운 물질을 만들 수 있죠. 이 성질 덕분에 플라스마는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되고 있어요. AI 반도체에도 플라스마 기술이 쓰인다는 사실. 플라스마 화학기상 증착법으로 차세대 반도체 재료를 만들죠. 덕분에 저전력, 고성능 AI 반도체 개발이 가능해졌답니다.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 기억하시나요? 플라스마 기술로 페로브스카이트의 효율을 높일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플라스마 기술이 적용된 태양전지가 상용화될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핵융합 에너지 개발에도 플라스마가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일억 도 이상의 초고온 플라스마를 가두는 기술이 필요하죠. 이 기술이 상용화된다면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플라스마 기술에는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규모 확장, 비용 효율성, 사회적 수용성 등이 있죠. 이러한 과제들을 해결한다면 플라스마 기술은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플라스마 기술 정말 놀랍지 않나요? 미래에는 플라스마 기술이 우리 생활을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많은 유익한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